편견 없는 사회에 힘을 보태고 이곳의 안중근은 고단함을 잊으며 저마다의 방식으로 위대한 마음을 이어갑니다. 다른 시대 같은 마음, 그렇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어갑니다.
여름철 호우나 태풍 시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산행이나 캠핑은 절대 안 돼요. 갑자기 비가 쏟아질 경우엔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침수 위험이 있는 낮은 다리는 절대 건너지 말고 통행 중 고립되었다면 일일구에 신고합니다. 지하공간 바닥에 물이 조금이라도 차오르는 경우 즉시 대피하고 차량 확인을 위해 지하주차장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배수로는 미리 점검하고 비가 많이 올 땐 물고 점검을 나가지 않습니다.
안전한 여름을 위해 우산을 챙기듯 안전수칙도 챙겨주세요.
새로운 비티비 뉴스가 당신이 궁금했던 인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Next. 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인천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시교육청은 교사의 과중한 행정 업무를 줄여 학생 교육에 집중하도록 돕기 위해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영종도 갯벌체험장 인근에서 폐기물 매립이 확인되어 해양 오염이 우려됩니다. 하지만 관할구청은 오 개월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구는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고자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주거와 취업 등에 걸쳐 다양한 지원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 영종도에는 얼마 전 문을 연 갯벌 체험장이 있습니다. 조개도 캐고 맨손 고기잡이 체험도 할 수 있어서 인기가 높은 곳인데요. 체험장 인근 백사장에 폐기물이 매립돼 있는 것으로 확인돼 해양오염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구 덕교동에 있는 갯벌 체험장. 수도권인데다 해양 생태계가 잘 보존돼 있어 가족 단위 방문이 많은 곳입니다. 갯벌로 이어지는 백사장. 모종삽으로 땅을 파보니 모래가 아닌 돌과 이물질이 쏟아져 나옵니다. 녹슨 못과 폐비닐은 물론이고 건설 현장에서 버려진 것으로 보이는 폐기물도 섞여 있습니다.
예, 찔리고 뭘 하면은 이걸 누가 이걸 갖다가
주민 제보를 받아 현장 상황을 알게 된 환경단체는 맨발로 들어가는 갯벌 인근에 폐기물 매립이 웬 말이냐며 해양 오염이 우려되는 만큼 조치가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부만 하고 어느 법에 있냐는 경사가 물 쪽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오염들이 물이 오면 스며들어가지고 이제 바다로 유입이 되고요. 또한 여기 체험장에는 뭐 부모들하고 예, 뭐 이제 우리 그 애기들이 같이 와가지고 뭐 맨발로 체험을 할 건데요. 뭐 거기에 오염을 다 밟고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바다 그 생태계가 예, 훼손이 되고 파괴가 되겠죠.
폐기물로 보이는 이물질은 인근 어촌계가 매립한 순환 골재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갯벌 체험장 인근에 편의시설을 짓기 위해 순환 골재를 묻어 땅을 다진 겁니다. 문제는 골재가 매립된 곳이 공유수면이라는 것. 현행법은 국가가 관리하는 공유수면엔 폐기물 등의 오염물질을 버릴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유수면에 관한 법률 제오 조에 보면 금지 행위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 묻혀있는 폐기물입니다. 예, 순환골재 이런 그 폐기물들 갖다가 묻지 말라는 거예요. 위반을 떠나서 범죄 행위죠. 예, 이거는 범죄 행위라고밖에 저희가 볼 수밖에 없어요. 예.
환경단체는 올해 초 주민 제보를 받아 이월부터 중구에 조치를 촉구했지만 오 개월이 지나도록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호입니다.
학교는 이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곳이죠. 하지만 정작 교사들에겐 이 본업인 수업 외에도 학생 안전관리와 행정처리 등 다양한 업무가 주어집니다. 이 교직원의 업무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인천시 교육청이 백 가지 현장 지원 방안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학생들에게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학교. 하지만 학교 현장의 교직원들은 훨씬 더 많은 역할을 부여받습니다. 본업인 학생 교육은 물론이고 생활지도와 안전관리, 각종 행정 업무까지 모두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행사를 하려고 그럴 때 항상 안전에 신경을 써야 되니까 행사를 기획하는 중간에 엎어지거나 뭔가를 하려고 해도 안전 때문에 중간에서 그런 것들을 진행하지 못하고 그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이런 과중한 업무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인천시 교육청이 학교 현장 지원 방안을 선포했습니다. 먼저 입학 연령이 됐는데도 학교에 나오지 않는 미취학 아동 취학관리 업무 등 열 가지 업무를 학교 밖으로 이관합니다. 또 일 년 중 가장 바쁜 시기인 신학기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업무 꾸러미 제공 등 서른 가지 업무 효율화 과제도 제시했습니다. 이 밖에 학교별, 영역별 맞춤형 지원책 예순 가지를 비롯해 총 백 선의 현장 지원 방안이 포함됐습니다. 도성훈 교육감은 학교가 배움의 장이 아닌 과업의 현장이 되고 있다며 학교가 본연의 업무인 교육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업무 경감 및 효율화 과제 과제 삼 선을 마련하였습니다. 맞춤형 지원을 위해 신규 예정자 학교 현장 지원 방안은 현장의 목소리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단순한 행정, 업무 경감 및 효율화가 아닙니다. 학교가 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바꾸는 일입니다. 확진자를 투입하고 견본교양 강력한 무기다라는 말처럼 우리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인천시 교육청은 앞서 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설문조사와 토론회, 저경력 교사 간담회 등을 통해 총 삼백오십여 건의 현장 제안을 수렴했습니다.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고 효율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로 개선하고 응답
이후 전담기구를 통해 타당성과 실행 가능성 등을 검토해 최종 백 가지 과제를 선정했고 학급당 학생 수 감축과 교원 수 증원 등 서른세 개 분야는 중장기적인 추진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지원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보육원이나 위탁시설과 같은 곳에서 지내다가 만 십팔 세가 되면 홀로 서기를 해야 하는 청년을 자립준비청년이라고 합니다. 인천에도 이 수백 명의 자립준비 청년이 힘겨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 서구에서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십여 개 단체가 협의체를 만들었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만 십팔 세가 되면서 보호 종료 아동으로 세상 밖에 나오게 된 수찬 씨. 여행 가방 하나와 쇼핑카트에 담겨 있는 상자 몇 가지가 수찬 씨 열여덟 삶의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런 초라한 짐과 함께 몸을 뉘일 방 한 칸도 마련하기 쉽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심각한데요.
왜요?
지금은 방도 없잖아요.
이처럼 자립준비 청년은 만 십팔 세가 되면 보육원이나 위탁시설에서 독립을 해야 합니다. 당장 사회에 뛰어들 준비도 안 된 상황에서 현실은 더 냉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구에서 이런 청년들을 위해 기관과 단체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을 지원하기 위한 본격적인 협의체를 꾸린 겁니다. 이번에 협의체에 참여하는 기업과 단체는 모두 스무 곳. 주거와 진로, 취업 등을 비롯해 심리상담 등 멘토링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저희 협의체가 딱 그런 이제 다 같이 결의를 하고 다 같이 이제 자립준비 청년, 지역사회 중심에서 청년들을 좀 만나보자 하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해서 굉장히 뜻깊고 저도 굉장히 큰 기대가 됩니다.
특히 자립준비 청년들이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취업도 걱정이지만 안정된 주거를 해결하는 것이 급선무인 상황. 자립준비 청년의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지원하는 희망 디딤돌 센터가 지난해 전국에서는 마지막으로 인천에도 문을 열면서 서구와도 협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 인 원룸 형태이기 때문에 본인이 오십, 아, 백만 원의 보증금을 내고 사용 임대료는 무상으로 지원이 되고, 그래서 임대료는 낼 필요 없이 공과금만 본인이 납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어, 얼마든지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제 심사를 통해서 입주자로 선정이 되면 입주가 바로 가능합니다.
서구가 이번 협의체를 구성한 것은 정부의 지원이 아예 없어서는 아닙니다. 아동복지법 개정으로 만 이십사 세 청년까지 보호조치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지만 제도가 닿지 못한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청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생활비 지원 기간이 한 오 년이 있습니다. 그 오 년 동안 그거 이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 정말 구체적이고 그들이 정말로 필요한 것들을 찾아서 연결시켜주는 게 이제 이 어, 공동체의 역할이고요. 어, 뭐 구청을 포함해서 많은 그 전문 기관들도 참여해서 잘 진행할 계획입니다.
서구는 이번 협의체 구성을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참여 기관들과 함께 지역 특화 청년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대학가 원룸 월세 비용이 오르면서 이 학생들의 주거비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용이 저렴한 기숙사에 들어가고 싶어도 자리가 부족한데요. 인하대가 이 학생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새 기숙사를 짓기로 했습니다. 이 새 기숙사는 천칠백구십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문을 엽니다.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하대가 운영 중인 기숙사는 모두 세 곳입니다. 수용 인원은 이천사백육 명. 기숙사 수용률은 십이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해 전국 평균인 이십삼 점 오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 비교적 비용이 저렴한 기숙사가 부족하다 보니 학생들의 주거비 부담도 큰 상황. 인하대는 결국 새 기숙사를 짓기로 했습니다.
첫 삽을 뜬 행복 기숙사 이름은 승훈재. 연면적 삼만 이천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구백여 실이 조성돼 학생 천칠백구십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전국 최대 규모의 행복 기숙사입니다.
이곳에서 시작된 이러한 변화가 인하대학교의 앞날을 결정짓는 대단히 중요한 역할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 기숙사 착공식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준비한 여러 가지 그 인프라에 대한 착공식을 올해 또 내년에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기숙사 건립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인근 원룸 임대업자들이 강하게 반발하며 갈등을 빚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인천시의 중재로 합의점을 찾으면서 뒤늦게나마 착공을 하게 된 건데 학생들과 동문들의 감회는 남다릅니다.
우리는 앞으로 개교 백 년, 인하의 백 년을 나아가야 하는 존재로서 앞으로 나아갈 때 이 행복기숙사가 초석을 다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행복기숙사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우리 인하대학교의 미래를 함께 살아갈 터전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승훈재는 우리 후배 재학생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학업 주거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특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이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간 새 기숙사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쯤 준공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유입니다.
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픽 시간입니다. 먼저 경인일보 기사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는 이 박찬대 의원을 지지하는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보도 올라와 있는데요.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찬대 의원과 정청래 의원의 이 파전이 치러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이재명 대통령에 이어서 이 집권 여당 대표도 인천에서 배출할 경우 지역 발전은 물론 인천 지역의 정치 역량이 강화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에 인천시 의회와 열 개 군구의회 전현직 지방의원들은 박 의원의 이 당대표 출마를 공개적으로 지지했는데요. 이들은 이 박 의원이 원내대표로 재임하면서 비상계엄과 대통령 탄핵, 대선 등을 잘 이끌었던 만큼 집권 여당 대표가 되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와 인천도시공사가 이 동인천역 일대를 개발하는 사업을 본궤도에 올리기 위해서 이 보상 작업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다란 내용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송현 자유시장 보상률은 이 팔십 퍼센트대의 이 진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전체 사업구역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시장외 부지는 이 국공유지와 사유지가 혼재돼 있어서 앞으로 매입과 보상 작업이 계획대로 이뤄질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시는 이 송현 자유시장을 제외한 이 전체 사업구역의 구십사 점 팔 퍼센트에 대한 이 보상과 매입 절차를 내년 중에 마치고 이천이십칠 년에 공사를 시작하겠다라는 계획인데요. 내년 안에 보상 절차가 원활히 이뤄져야 일정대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경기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에서 발생한 이 맨홀 작업자 사망 사고와 관련한 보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발주처인 인천환경공단은 팔 일 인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과의 뜻을 전했는데요. 다만 이번 사고의 원인 대부분은 이 과업 지시서를 이행하지 않은 하도급 업체의 잘못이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김성훈 인천환경공단 이사장은 계약업체가 자체적으로 이 하도급을 했고 이 지하시설물을 탑사하기 위해서 맨홀 등에 출입할 때는 사전협의를 통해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런 승인 없이 작업을 진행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공사는 현재 계약업체의 용역 중지를 통보했고 계약 위반에 따른 계약 해지도 검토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우리 동네 영웅 시간입니다. 유치원 행사 도중 한 아이가 간식에 목이 막혀 쓰러졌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비처럼 달려가 아이를 살렸는데 알고 보니 자녀 행사에 참여한 현직 소방관이었습니다. 생명을 구한 이 아이의 꿈도 소방관이었는데요. 엘지엘로비전 권정숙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학부모 행사 중이던 부산 해운대 한 유치원. 갑자기 한 아이가 목을 잡고 의식을 잃어가자 목격한 한 남성이 한 걸음에 달려갑니다. 아이 목에 사탕이 걸려 호흡이 멈춘 순간이었습니다.
제 아이랑 나이 또래가 비슷한 아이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 구한다는 생각으로 저도 모르게 뛰쳐나가게 된 것 같습니다.
구조까지 걸린 시간은 단 칠 초. 생명을 바꾼 기적의 순간이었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도 당황해서 어떻게 할 줄 몰라 할 때 조금 멀리 떨어지신 자리에서 계시다가도 번개같이 뛰어오셔서 도움을 주셔서 우리 아이가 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시 놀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그렇게 수고해 주시는 소방관들이 있어서 우리 사회가 더 잘 돌아가고 안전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구한 주인공은 해운대 소방서 양지훈 소방관. 구조와 구급, 화재 조수가 필요한 현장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십 년차 베테랑입니다.
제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소방관 정말 대단하다라는 얘기 들으니까 저도 얼떨떨하지만 예, 기분 좋고 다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하루 평균 한 건꼴로 발생하는 기도막힘 사고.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간 구조 출동만 천이백구십 건으로 사고는 성인과 영유아 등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위급한 순간 구조를 위해 몸이 먼저 나갔다는 양 소방관. 생명을 구한 이 아이의 꿈도 알고 보니 소방관이었습니다. 아이의 생명과 꿈을 지켜낸 진짜 소방관. 우리들의 영웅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불이나 화재 현장, 그리고 또 위급한 상황에 보면 누구든 어느 소방관이든 계산적인 행동 없이 몸이 먼저 반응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앞으로 그렇게 활동하고 그리고 많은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활동하고 그렇게 안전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
무더운 여름, 에어컨 없이는 하루를 보내기 힘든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기요금 걱정에 마음껏 켜지 못하는 가정도 적지 않은데요. 자, 그런데 이 에어컨을 조금만 다르게 사용하면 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박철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더울수록 실내로 들어가고 싶은 요즘, 그만큼 에어컨과 선풍기를 트는 시간도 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기요금이 걱정입니다.
평상시는 한 십오만 원 나오다가 저 에어컨 틀면 삼십만 원 넘게 나와요. 아, 부담이 되죠, 아무래도.
여름철 가정용 전기 사용량은 겨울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많습니다. 그렇다고 덜 틀자니 더위를 견디기 힘들고 마냥 켜놓자니 전기요금 폭탄이 두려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에어컨 사용법 조금만 바꾸면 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정속형의 경우에는 에어컨을 정지를 시키거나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이전에는 조금 절약을 하는 방법이었다면, 그리고 이제 인버터형 에어컨으로 대부분이 바뀌면서 오랫동안 외출하실 게 아니면 한 세 시간 안에 들어올 거다라고 하시면 에어컨을 그대로 켜놓으셔도 오히려 껐다 켜는 것보다 전기세 절감이 되시고요.
냉방기기 사용법도 제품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바로 절전 모드 또는 에코 모드입니다. 에어컨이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냉방이 필요한 순간에만 가동되도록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 냉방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가 적절합니다. 습도가 높다고 제습으로 운전을 시작하는 건 금물. 냉방으로 시동 후 일정 시간이 지난 뒤 제습으로 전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로 공기를 순환시키면 냉방 효율도 그만큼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좀 방에까지도 이제 거실에 틀어놔도 방에까지 전달이 되니까 그래서 빨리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해서. 네네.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해 햇볕을 막고 문틈이나 창틈을 막아 이 냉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에어컨 가동 시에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햇볕을 차단시켜 실내 온도 상승을 방지하고 냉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문틈을 잘 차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필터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에 한 번, 실외기 주변 먼지도 수시로 제거해줘야 합니다. 청소만 잘해도 전력 효율은 올라가고 고장 가능성도 줄어듭니다. 이 작은 버튼 하나, 그리고 사소한 습관의 차이, 이 차이가 한여름 전기요금 걱정은 덜고 시원함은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해외 출장길에 오릅니다. 유 시장은 육박 팔일 일정으로 미국 애틀랜타와 사바나, 캐나다 토론토 등을 방문합니다. 미국 애틀랜타에선 델타항공 본사를 찾아 인천과 미국 주요 도시 간 직항 노선을 늘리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또 한인 경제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인천에서 열리는 세계 한인 경제인 대회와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참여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옹진군이 최근 불거지고 있는 북한 핵 오염수 유출 의혹에 대비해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긴급조사를 실시한 결과 현재까지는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추적 관리를 이어나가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김 양식장이 집중돼 있는 북도면 인근 해역에서 시료 채취와 분석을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매달 실시하는 수산물 안전성 검사도 수협과 협력해 강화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청라 전기차 화재 아파트 복구 공사가 일 년여 가까이 진행 중인 가운데 이달 중으로 주차장 복구가 완료될 전망입니다. 강범석 서구청장과 건설사업관리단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해당 아파트 복구공사 마무리에 앞서 방문한 현장에서 공사 관계자는 이달 중으로 지하주차장이 정상 운영될 것이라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팔월 청라에 있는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 사고로 차량 구백칠십여 대와 주민 육백팔십삼 세대가 피해를 입은 바 있습니다. 서구의 한 아파트에서 염소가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인천소방본부는 구일 오후 세 시쯤 서구 백석동의 한 아파트 지하에서 염소 액체가 누출됐다는 신고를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현장에 장비 열아홉 대와 삼십여 명을 투입해 사고를 수습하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간 기준 병원으로 이송된 주민은 열한 명으로 파악됐으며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규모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